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100세 시대, 여러분들도 아직 청춘입니다. 뇌도 관리하면 젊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7분 뇌가 깨어나는 건강 루틴. 으라차차! 하루 5분이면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노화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행복한 건강 식탁을 차려드립니다. 요리조리 100세 생활과 함께한다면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두뇌 건강은 실천이다. 두뇌 운동은 과학이다. 안녕하십니까. 생활 두뇌 운동 건강전도사 차경환입니다. 오늘은 회상음악 인지 생활 두뇌 운동을 해볼 텐데요. 음악은 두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두뇌에 저장해 두었던 노래 가사나 멜로디를 인출해내는 회상음악 활동은 음악 인지 활동 중에서도 국내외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치매 예방, 치매 극복을 위한 생활 두뇌 운동 활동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회상음악 생활 두뇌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두뇌운동 김건우 홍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해볼 회상음악 생활두뇌운동은 노래 부르며 자음 박수치기입니다. 과거에 들었고 기억난 노래를 함께 부르면서 지정 자음이 나올 때마다 박수를 치면 주의 집중력을 키울 수 있는데요. 먼저 연습 운동입니다. 다 같이 퐁당퐁당 동요를 부르면서 리을이 들어가는 경우에 박수를 쳐보겠습니다.
퐁당퐁당 소리 던지자 누나 몰래 소리 던지자 멀리 멀리 나를 때 우리는 때 안 되어주라.
이거는 그 노래를 들으면서 본인이 기억나실 때 리을에서 박수를 치시는 거거든요. 근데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내가 이 노래 배운 지가 한 수십 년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처음 들었어요, 다시. 굉장히 어렵네, 이거. <laughs>
어떠신 것 같아요?
아니, 자주 들었지만 손뼉 치면서 리을에다가 하려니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네.
예.
퐁당퐁당 노래를 부르면서 머릿속으로는 가사를 회상하고 이를 떠올리면서 노래 가사에 자음이 있습니다. 그 자음 리을에 박수를 치면 됩니다.
퐁당퐁당 소리 던지자 누나 멀리 우리 같이 멀리 멀리 나를 생내 우리는 나설 때 안 되어두라.
생각보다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즐겁고 신이 나셨지요. 노래를 부르는 것은 두뇌를 즐겁게 하고 또 좋은 어떤 호르몬 엔돌핀 같은 것이 나온다고 합니다. 두뇌 세포를 즐겁게 하는 활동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운동이라고 하면 대부분 어떤 역동적이고 움직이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신체 운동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뇌 운동은 두뇌 속에 있는 뇌세포가 자극되고 활성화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신체 운동처럼 땀이 나거나 또 숨이 차거나 보여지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두뇌 운동을 운동을 안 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음악을 듣는 것만 가지고도 두뇌 운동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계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클래식 감상을 하는 것만 가지고도 뇌신경세포가 변화되고 활성화되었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가 국내외적으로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악을 통해 즐겁게 따라할 수 있는 생활 두뇌 운동을 함께 해보았는데요. 생활 속에서 음악 두뇌 활동, 생활 두뇌 운동을 많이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